오대양은 북극해, 남극해, 이것들이다. 빈칸에 들어갈 바다는? 태평양, 대서양, 인도양. 백제의 마지막 왕으로 삼천궁녀 이야기로 유명한 왕은? 의자왕. 다음 중 표준어는 무엇인가? 일. 조지다. 이. 괴랄하다. 삼. 주구장창. 사. 대인배. 일. 조지다. 일본의 전통 의상을 무엇이라 하는가? 기모노. 동계 올림픽 종목 중 하나로 특수 제작된 사인승 썰매를 타고 규정된 코스를 주행하여 완주 기록을 겨루는 스포츠는 무엇인가? 봅슬레이. 소설 등의 이야기 전개 방식으로 시작, 발전, 전환, 결말의 사 단계 구성을 무엇이라 하는가? 기승전결. 포도를 발효시켜 만든 알코올성 음료로 오크통 숙성이나 지역별 품종에 따라 다양한 맛과 향을 내는 이것은 무엇인가? 와인. 올림픽을 상징하는 이 깃발을 무엇이라 하는가? 오륜기. 우리나라의 봄철 식량 부족 사태를 가리키던 말로 기근 시기를 보내는 것이 고개를 힘겹게 넘어가는 것과 같다 하여 이것이라 불렀다. 빈칸에 들어갈 말은? 보릿고개. 불안장애의 일종으로 갑자기 죽을 것 같은 공포와 극심한 불안을 느끼는 장애는 무엇인가? 공황장애. 같은 단어를 여러 번 보거나 말할 경우 대상의 정의나 개념 등을 잊어버리거나 이질감이 생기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게슈탈트 붕괴. 눈 위에 서리가 덮인다는 뜻으로 나쁜 일에 나쁜 일이 겹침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설상가상. 우황청심환은 긴장을 풀고 심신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다. 우황청심환의 우황은 무엇을 가리키는 말인가? 소의 담석. 사람의 피부각질을 먹는 어류로 피부질환 치료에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이 물고기는? 닥터피쉬. 이것은 단위 부피당 질량을 나타내는 값으로 같은 부피일 때 질량이 클수록 이것이 크다. 이것은 무엇인가? 밀도. 빈칸에 각각 들어갈 말은? 소 귀에 이것 읽기. 소 잃고 저것 고친다. 쇳불도 그것에 빼라. 경, 외양간, 단김. 태양처럼 고정되어 있으며 스스로 빛을 낼 수 있는 천체를 이것, 지구처럼 움직이며 스스로 빛을 낼 수 없는 천체를 행성이라고 한다. 빈칸에 들어갈 말은? 항성. 선거로 선출된 의원 등이 임기 중 사퇴하거나 사망하여 공석 상태가 될 경우 이를 보완하기 위해 실시하는 선거를 무엇이라 하는가? 보궐선거. 다음 중 올바른 표현은? 뭘 그렇게 혼자 이것거리고 있어? 구시렁. 치과의 치료 방법 중 하나로 손상된 치아를 발치 후 이를 대체하기 위하여 보철물을 심는 치료법은 무엇인가? 임플란트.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의사로 생명에 대한 경외라는 철학을 바탕으로 아프리카에 자신의 이름을 딴 병원을 세우고 의료봉사 활동을 펼친 인물은? 슈바이처. 건물 건축을 맡긴 뒤 공사대금을 지급하지 않은 경우 건축업자가 대금을 받을 때까지 해당 건물을 점유할 수 있는 권리를 무엇이라 하는가?
유치권. 천구백십구 년 일본 제국의 지배에 항거하며 조선의 독립을 선언하기 위해 일어난 비폭력 만세운동으로 한민족 최대 규모의 독립운동으로 평가되는 이 운동은 무엇인가? 삼일운동. 항공기, 호텔 등에서 접할 수 있는 말인 어메니티는 무슨 뜻인가? 편의시설, 비품. 기업이 내부에서 처리하던 특정 업무를 외부 전문 업체에 맡기는 경영기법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아웃소싱. 이 단어는 어리석음을 일깨운다는 뜻으로 지식이 없는 사람들을 가르쳐서 올바른 지식을 가지게 함을 의미한다. 이 단어는 무엇인가? 계몽. 다음 중 올바른 표현은? 이것저것 간에 네 마음대로 해. 하든지 말든지. A에 나타난 화자의 정서로 가장 적절한 것은? 나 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 드리우리다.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따다 가실 길에 뿌리우리다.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들여밟고 가시옵소서. 헌신적인 사랑. 지붕 등에서 물이 떨어지면서 얼어붙어 만들어진 기다란 모양의 얼음은 무엇인가? 고드름. 한국 군대에서 일반적으로 최전방 지역에 배치되어 경계 임무를 수행하는 부대를 지칭하는 용어는 무엇인가? 지오피.